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포천의 동교낚시터죠. 제 아지트나 마찬가지인 동교낚시터에 출조를 나왔습니다. 아, 어떻게 새해에는 뭐 좋은 꿈 꾸셨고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? 아, 저는 지금 뭐 겨울 낚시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나와 있는데요. 오늘 이곳에서 현재 시간이 지금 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. 낚시를 좀 해볼 거고요. 밤낚시가 또 간혹가다 나온다 그래서 상황을 보고 밤낚시를 뭐 늦게까지는 못하고 한 아홉 시, 열 시 정도까지는 밤낚시도 한번, 어, 즐겨볼까 합니다. 아, 올-, 지금 제가 자리한 거는 사십구 번인데요. 사실은 오십삼 번, 오십사 번이 굉장히 탐이 나는데, 아, 예약이 돼 있다 그래서 들어가지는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몇 칸 떨어졌죠. 지금 오십일 번도 손님이 계시고, 그래서 좀 한적하게 말소리가 계속 중복이 되면 안 돼서 좀 떨어진 대로 앉았는데, 저쪽을 선호하는 이유가 얼음이 언 것의 경계면 또는 얼음이 쭉 이렇게 얼어졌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좀 나온 쪽이 아무래도 좀 유리합니다. 그래서 저희, 저는 지금 앞으로 쭉 멀리 좀 떨어져 있는데 그 얼음 밑에서 고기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내 옆이든, 그러니까 옆에 있으면 맨 끝자리 또는 앞에 많이 얼음이 얼려져 있는 곳이 아무래도 겨울 낚시는 항상 유리했었습니다. 근데 아, 제가 한 발 늦어가지고, 어, 자리를 차지를 못해서 오늘은 사십구 번 중간에 이제 껴서 하는 수밖에 없어서 낚시를 좀 열심히 해야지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러는 거는 방법이 떡밥밖에 없습니다. 떡밥으로 최대한으로 유인을 해서, 어, 좀 저희 쪽으로, 제가 있는 쪽으로 고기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, 한 마리보다는 이제 두세 마리가 들어올 때 최대한으로 뽑아내는 쪽으로 컨셉을 잡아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지금 리미티드 삼 대 쌍포를 폈고요. 양쪽 다 편대를 했습니다. 한쪽은 육 호고요. 한쪽은 칠 호입니다. 수심은 한 사 미터 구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최대한으로 한번 낚시를 해볼 거고요. 낚싯줄은 일 점 이오 사용했고, 찌는 박병기 선생님 찌죠. 전자찌입니다. 혹시나 야간에 할 거를 대비해서 귀작 전자찌를 사용을 했습니다. 사 그램 초반대입니다. 그래서 전자찌로 한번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. 뭐 낚싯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, 어, 리미티드 삼 이에스로 진행을 할 거고요. 제가 앉은 소자는, 어, 편하게 좀 낚시를 하려고 판야에서 나오는 캡틴 프리미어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수심 찍고 뭐 찌맞춤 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항상 그렇죠. 낚시할 때는 설레이죠. 뭐 낚시가 되든 안 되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고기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뭐 여기 아시다시피 한 마리는 따, 다른 곳에 여러 마리 한 것 같이 뭐 사이즈도 좋고 효과가 좋죠. 일단 얼른 준비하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떡밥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아, 겨울에는 어, 처음에는 첫 바가지는 삼사삼사와 그 다음에 아쿠아텍 나노, 아쿠아텍 X를 알파로 잡아준 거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삼사삼사를 넣고 나서부터는 어, 하나는 삼이삼이에 아쿠아텍 X를 알파로 잡아놓은 걸로 사용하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일단은 세 개를 개야겠군요. 세 개를 일단은 삼이삼이와 삼사삼사를, 그래서 삼사삼사에 넣을 거에도 하나, 물 다 오십 씨씨 기준입니다. 셋, 삼이삼이에 넣을 것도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충분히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을 할 건데요. 어, 방식은 이렇습니다. 쌍포를 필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바늘 네 개죠. 편대가 두 개니까 네 개를 다 삼사삼사를 한 바가지를 얼른 넣고 나서, 그리고 나서부터는 삼이삼이와 아쿠아텍 X를 알파로 잡아둔 걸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좀 숙성을 시키겠습니다. 자, 삼사삼사와 삼이삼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쿠아 후가 네 컵입니다. 이 삼사삼사를 넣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겨울에 고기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불러 모으려고 어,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향버거가 두 컵, 두 컵, 찐버거가 하나, 둘. 그래서 골고루. 자, 이렇게 해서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삼이삼이 요거를 다 넣고 나서 사용할 단품같이 사용할 거는 삼이삼이는 두 컵이죠. 그 다음에 한 컵, 향버거 한 컵, 찐버거 한 컵. 그래서 골고루 섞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첨가제의 도움을 좀 양쪽 다 받을 겁니다. 아, 아쿠아텍 X가 들어갔기 때문에 새우는 더 집중 안 하고 오징어 내장가루, 어, 고기가 들어왔을 때 최대한 못 빠져나가게끔 하기 위해서 오징어 내장가루를 양쪽에 다 이십오 씨씨로 한 컵을 넣겠습니다.
이십오 씨씨를 골고루, 그리고 골고루. 그 다음에 불러 모으는 역할을 할 때 가장 강한 번데기 가루를 이십오 씨씨를 한 컵씩 넣겠습니다. 뭐 방식은 어느 걸 먼저 넣고 나중에 넣고는 상관이 없습니다. 한 컵 넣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 컵 넣고 그다음 골고루 다시 섞어줍니다. 그래서 얘는 충분히 나중에 사용할 거라서 숙성되기를 기다리고, 양바늘에다 요놈을 달 거라서, 그래서 요놈 했을 때 반응이 오면 바로 아쿠아텍 X를 알파로 잡아준 걸 넣어도 되는데 아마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그 다시 또 삼이삼이와 단품을 짝바늘로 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떡밥을 달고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조금 더 추워지면 안에 옷을 하나를 더 입어야겠네요. 떡밥은 이런 식으로 삼사삼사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사삼사를 양바늘에 엄지손톱만하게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동안 삼사삼만 삼만 계속해서 투입을 할 겁니다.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서부터는 삼이삼이하고 아쿠아텍 X를 알파로 잡아둔 걸 이렇게 사용을 할 겁니다. 삼사삼사는 제가 공개를 계속 해드렸죠. 주말 낚시할 때 주로 사용하는 건데 겨울에도 마찬가지로 사용을 합니다. 최대한 빨리 집어를 시키기 위해서 유인을 하기 위한 거죠. 그래서 붕어를 제 밥상 안으로 좀 와달라고 부탁을 하는, 그래서 정성스럽게 어, 첨가제인 번데기 가루와 오징어 내장 가루를 넣는 거고, 아쿠아텍 X이기 때문에 크릴새우가 두 배 첨가가 돼 있기 때문에 새우가루는 추가적으로 하지 않고, 어, 불러 모으는데 강한 역할인 번데기 가루와 그 다음에 들어오고 나서 고기가 잘 안 나가게끔 하기 위한 오징어 내장가루, 요렇게 해서 첨가제의 도움을 얻어서 계속해서 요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작업을 할 겁니다. 얼른 한 이삼십 분 동안 작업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사삼사를 다 넣어서 이제는 바늘을 다르게 해서 검은 바늘에는 아쿠아텍 X를, 아쿠아텍 X를 알파로 잡아준 거와 한쪽에는 삼이삼이를 할 건데 사이즈를 작게 할 겁니다. 요런 식으로 작게 해서 그 다음에 또 낚시를 시작하다가 어, 어느 정도 됐다, 반응이 온다 싶으면 더 적게 할 예정입니다. 이번 주에는 낮에도 뭐 십이 도, 십삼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이제 막바지 추위가 시작된 건지 꽤 많이 춥습니다. 그래서 방 안에 신경 쓰시고 출조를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이러더라도 이제 한 달만 있으면 다시 따뜻해지기 때문에요. 좀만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수심이 깊다 보니까 사선에 신경을 써야지, 그렇지 않으면 이 찌올림이 좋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찌올림이 뭐 반마디 한마디밖에 안 올라갈 때는 찌가 안 움직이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사선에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. 찌올림이 뭐 쭉쭉 올라가 줄 때는 뭐 사실은 사선이 그렇게 뭐 안 해도 상관이 없지만, 아, 특히 겨울에 찌올림이 별로 안 좋을 때, 얕은 입질을 보일 때는 안 그러면 간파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사선에 신경을 좀 써서 반마디를 올리더라도 정확하게 볼 수 있게끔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아까 뭐 처음 인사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오십이, 이, 삼 번, 오십사 번 뭐 저기가 굉장히 탐나지만, 어, 여러분이랑 똑같습니다. 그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자리만 앉을 수는 없잖아요. 예약에서 밀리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냥 똑같이 저쪽을 앉고 싶었지만 그냥 이렇게 뭐 랜덤으로 걸리는 경우도 있어서 뭐 이런 것들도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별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. 좋은 자리도 참 뭐 물론 촬영을 할 때는 좋은 자리에서 하고 싶죠. 물론 하고 싶은데 고수하지 않습니다. 좋은 자리만. 뭐 거기에 손님이 있으면 이렇게 다른 자리에서도, 어, 낚시를 합니다. 이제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도 닥쳤을 때는, 어, 좋은 자리가 아닌 이제 저같이 지금 이런 자리에서, 어, 닥쳤을 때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. 부-, 부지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떡밥으로 승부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불러와야지 뭐 그 다음서부터 좋은 채비, 좋은 낚싯대 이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떡밥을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 그래서 삼사삼사도 어, 신경을 써서 던지고 캐스팅할 때도 조금이라도 다른 데 안 떨어지게끔 제 반경 내에서 떨어질 수 있게끔 계속 유인을 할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하늘에 맡기는 수밖에 없습니다. 뭐 붕어 얼굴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모르겠지만, 어, 그 다음서부터는 하늘에 맡기는 걸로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붕어가 와야지 그 다음에 액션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불러 모으는 작업을, 그래서 삼사삼사를 한 바가지를, 이제 저는 오십 씨씨 기준이죠. 어, 그러기 때문에 오십 씨씨 기준으로 해서 한 바가지를 넣고요. 그 다음은 삼, 이제 그 다음에도 반응이 없습니다. 말뚝입니다. 그래서 삼이삼이로 계속해서 템포 낚시로 해서 계속해서 잡아넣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는 하고 있고, 조금 또 시간을 기다려 봅니다. 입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판단을 내립니다. 고기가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보기 위해서 뭐 그런 순서대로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눈이 왔다 안 왔다를 반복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이렇게 히터도 켜놓은 상태고 뭐 무장을 한 상태입니다. 일단 안에 티셔츠를 하나 또 더 입어, 밤에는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냥 낚시하는 거에 만족을 느끼고, 가급적이면 좋은 자리에 앉으면 좋고, 뭐 못 앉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해서 붕어 얼굴을 볼 수 있게끔 노력하는 그 재미도 굉장히 있습니다. 참고로 동교낚시터는 지금 이장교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조황이 좋거든요. 그래서 저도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, 자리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단골 손님들이 계속 자, 자리를 계셔가지고 나 촬영을 못해, 못했는데, 그것도 부지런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 이제 아침 일찍 오셔서 자리 맡고 뭐 이렇게들 하시기 때문에, 저는 이제 그렇게는 못하기 때문에 오후에 이제 한 시 넘어서 세팅을 할 수가 있었는데, 그래서 뭐 안 나오는 자리더라도 최선을 다하면 또 붕어 얼굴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. 히트. 자, 아우, 배터리 갈고 있는데 입질을 했네요. 예? 아우. 야, 이것도 시간이 걸립니다. 자, 살살 달래서 강대강으로 하지 말고, 으치. 아, 카메라 배터리가 나가서 배터리 갈고 있는데 또 교체 시기에 또 맞춰가지고 입질을 했습니다. 자, 사이즈 아주 좋은 놈입니다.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좋은 놈 나왔습니다. 자, 방생하겠습니다.
그래도 아유, 주간에 한 마리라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천만 다행입니다. 또 아예 낮에 한 마리도 못 보여드릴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나와주네요. 바람이 현재 많이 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찌가 잘 안 보일 정도로 많이 불고 있는데, 뭐 추운 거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찌가 안 보여서 잘 고새를 못 참고 그 배터리 가는 카메라 잠깐 꺼놓고 배터리 교체하는 시기에 또 입질을 했네요. 일단 뭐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, 어, 말씀드린 대로 밤낚시를 조금 해볼 겁니다. 자, 이제 뭐 해가 기우, 기우, 기울여 갑니다. 네 시가 좀 넘었는데요. 저는 좀 쉬었다가, 어, 밤낚시를 한 두세 시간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행히 주간에 붕어 얼굴을 봐서 어, 너무나도 기쁜 것 같습니다. 제가 원하는 자리는 아니었지만 열심히 뭐 하기도 열심히도 했고요. 또 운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낚시를 하다 보면 이렇게 뭐 잘 나올 때도 있고 똑같은 자리더라도 안 나올 때도 있고, 그래서 이 자체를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제 왼쪽에는 여기 단골 손님이시자 또 저한테 지인분도 계시는 차 사장님 옆에서 낚시 도와주셨고요. 오른쪽에는 또 상계동 사장님이 옆에서 같이 해주셔가지고 심심하지 않게 담소 나누면서 낚시한 것 같습니다. 저는, 어, 조금 쉬었다가 밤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저녁을 맛있게 먹었고요. 휴식도 충분히 취했고 이제 밤낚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많이는 못하겠지만 올겨울 들어서 밤낚시 촬영은 아마 제가 처음이죠. 오늘은 밤낚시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황이 어떨지. 이게 지금 물대포를 쏘고 있기 때문에 점입질이 나오면 좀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. 최대한 찌올림이 찌표현이 좋기를 기대를 하면서 밤낚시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! 아이고, 밤에 나온 쳤습니다. 어우, 손 맞췄다. 우와! 으아! 으!
자, 밤에도 나왔습니다. 어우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은 놈이 나왔습니다. 아이고, 무거워라. 이 동교붕어는 뜰채가 다 이렇게 꺾이고 이러죠. 아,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. 이야, 이게 보여드릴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. 이 커가지고 이 뜰채, 우. 자, 이렇습니다. 아, 사이즈 어마어마하죠? 예. 야, 사이즈 정말 좋네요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우. 아이고, 추위가 싹 가시네요. 피로도 가시고. 밤낚시가 이렇게 한겨울에는 힘들죠? 춥기도 춥고 조황도 별로 안 좋고 밤낚시는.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지금 밤낚시 촬영을 하는데요. 밤에 한 마리만 보여드려도 다행이겠다 싶었는데 다행히 나옵니다. 지금 시간이 얼마나 됐을까요? 지금 뭐 늦지는 않았습니다. 여덟 시인데요. 시작한 지 한 사십 분 정도 흐른 것 같습니다. 쪼쪼가 일어나더라고요. 쪼쪼가. 그래서 때렸습니다. 아, 기분 좋네요. 춥기도 춥고 조황도 대부분 밤보다는 낮이 더 낫기 때문에 이제 낮에 주로 승부수를 거는데, 아, 오늘은 뭐 인사말에도 말씀드렸듯이 밤에 촬영을 강행을 했습니다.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방금과 같이 이곳 동교 낚시터는 뭐 아까 잡은 것도 사십오에서 사십칠 정도 되는 사이즈였는데요. 이렇게 사이즈가 큰 것들이 많습니다. 오십, 육십. 그러다 보니까 또 수심도 굉장히 깊습니다. 이런 데서 제가 랜딩 하는 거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강대강으로 하면 낚싯대는 부러집니다. 그러니까 얘가 막 치고 가는데 같이 막 이런 데 땡, 땡겨 버리면, 그러면 붕어 낚싯대, 특히 고탄성 낚싯대들은 요즘 가벼운 것들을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, 빳빳하고 가벼운 것 낚싯대들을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런 낚싯대들은 그렇게 강대강으로 하시면 지금 사이즈가 웬만한 향어, 뭐 잉어 이런 사이즈거든요. 이런 것들의 붕어, 향붕어를 강대강으로 수심 오 미터 가까운 사 미터 구십에서 오 미터 사이의 수심에서 당겨버리면 부러질 수밖에 없습니다. 더군다나 지금 깡깡 얼어있는 낚싯대가 얼어있는 상태에서는요. 어, 이럴 때는 이제 밸런스를, 랜딩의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당길 때는, 어, 낚싯대를 이제 눕히지 마시고 세워놓은 상태에서 받-, 한 손은 받쳐주, 한 손으로 랜딩이 힘들거든요. 그래서 두 손을 이용해야 되는데 왼손은 오른손잡이다 기준했을 때 왼손은 거들 뿐 받쳐만 주시고 버텨주시면서 스킬을 이용해서 내 자리 바운더리 안에서 랜딩을 해서 일단은 수면 위로 공기를 먹이게끔 그렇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랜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을, 음, 올해는 좀 기회가 되면, 어, 직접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도 좀 마련할 건데요. 특히 입문자분들 막 당황하셔가지고 막 땡겨 버리시면 잡는 버-, 파지법도 좀 다르고요. 그렇게 해버리시면 이제 동강동강, 두 동강, 세 동강 나는 경우가 많은데, 오늘 제가 리미티드 삼이에스를 폈는데 그런 것만 아니면 뭐 칠십, 팔십짜리도 랜딩하기에 충분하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마무리 작업할 때 어깨 뒤로 바톤대와 그 위 윗줄이 어깨 뒤로 넘어가지만 않, 않게 뜰채질을 하신다면, 어, 입문자분들도 충분한 손맛을 보면서 안전하게 랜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요즘 뭐 워낙 랜딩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, 특히 이제 이곳에서 낚시 대회를 열면 여기 이제 단골 손님들은 주로 이제 뭐 그런 방법을 알기 때문에 랜딩들을 하시는, 잘 하시는데, 이제 이런 사이즈의 적응이 또 이런 수심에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이 주로 많이 부러지시더라고요. 브랜드에 상관없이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낚시를 하면서 자주 보게 되는데, 그런 점들 참고하셔서 낚시를 좀 하시면 될 거고요. 기회가, 올해는 기회를 만들어서, 어, 시청자분들과 같이 함께하는 자리도 좀 마련할 겁니다. 그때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. 마찬가지 이곳에서 대회도 진행이 되는데, 대회도 마찬가지로 하실 때 그런 점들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, 이, 이곳을 좋아하는 게, 낚시도 물론 계곡지이기 때문에 평지형보다는 어렵지만 그만한 매력이 있습니다. 마약과 같은, 아, 이제 이런 단어 또 쓰면 안 되죠. 또 문제 될 수도 있으니까. 매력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낚시터 중에 하나입니다. 수심이 이제 다 다르거든요. 최상류는 이 미터권에서 하류는 사 미터 후반에서 오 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, 또 낚시도 많이 제 후배들, 필드 스태프들도 자꾸 연습을 이곳에서도 시키는 게 랜딩 연습하기에는 정말 좋은 곳이거든요. 그리고 공부하기에도 수심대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즐겨 낚시를 하기도 합니다. 밤낚시 촬영을 뭐 아까도 말씀드린 처음 했습니다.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또는 제 가까운 분들이 밤에도 한번 뭐 안 나오더라도 촬영을 한번 해주지 않겠냐.
했는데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도 뭐 입김 엄청 나오죠. 추워가지고 밤에는 잘 낚시도 잘 안 했을 뿐더러 촬영 자체가 카메라도 막 깡깡 얼고 이래서 잘 안 했는데, 오늘은 뭐 한, 한두 번쯤은 밤낚시 촬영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대리만족을 뭐 방 안에서 유튜브 보시면서 대리만족 하실 수 있게끔 밤낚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말씀드린, 어, 열 시가 돼서, 어, 밤낚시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아침에 아침밥을 먹고 또 오전장은 어떤지 이번에는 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춥기는 정말로 춥네요. 막판 추위라서 그런지, 아, 이 추위가 좀 지나면 이제 조금씩은 좀 따뜻해지려나요? 아, 정말 많이 춥습니다. 자, 저는 좀 방에 들어가서 몸 좀 지지고 푹 쉬고, 어, 아침을 먹고 오전장은 또 어떤지 한번 체크는 해보겠습니다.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뭐 소자만 제외하고는 철수 준비를 마쳤습니다. 아, 오래간만에 일 박 이 일 촬영을 했죠. 비록 뭐 조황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. 아, 아침 기온이 영하 십육 도, 체감 온도가 이십삼, 영하 이십삼 도, 낮 기온도 영하 십이 도입니다. 바짝 추워졌죠. 아마 이게 가장 추운 거는 이번 주가 마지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조금만 지나면 이제 곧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이월로 접어서는데요. 아, 그러고 나면 조금 뭐 추위는 이렇게 영하 십육 도, 십칠 도는, 아, 좀 피해서 낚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만큼 봄이 다가온다는 거겠죠. 막판 추위 속에서 한번 낚시를 즐겨봤습니다. 다행히도 주간과 야간에 붕어 얼굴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게 낚시를 즐겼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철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하, 좋다. 항상 갈 때 되면 아쉽죠. <laughs> 그래도 가봐야죠.